허성곤 김해시장은 지난 9일 진례 테크노밸리 산단에 위치한 금강산업과 엄지교육을 차례로 방문했습니다. 허 시장은 생산 현장과 연구시설 등을 둘러보며 기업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코로나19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업 관계자를 격려했습니다. 자동차 부품 제조 기업인 금강산업은 직원 절반 이상을 장애인으로 고용한 사업체로 코로나19의 경영 어려움에도 소외된 이웃까지 함께 보듬어가며 1997년 설립 이후 지금까지 견실하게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해에 본사를 둔 대표적 영유아 교구 전문 업체인 엄지교육은 경영혁신형 인증 중소기업으로 전국에 100여 개 영업지사를 두고 있습니다. 방문기업체 두 곳 모두 장기간 지속돼온 코로나로 경영애로를 겪는 기업을 위한 시의 적극적인 판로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이에 허성곤 시장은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기술 개발과 경영혁신 노고에 격려를 보내며 행정기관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약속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허 시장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지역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시에서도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다며 기업체들도 혁신적인 기술과 제품 개발로 변화하는 시대에 대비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